이것은 결국에는 내 아버지 집이라고 하는 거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육신적으로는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이지만 나는 나의 정체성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하나님의 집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자인 것을 그는 분명히 깨달았어요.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사명, 우리의 정체성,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필요하죠. 여기서 볼 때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이 부모에 대한 어떻게 보면 걱정하는 거에 대해서 그가 반항하거나 대드는 이런 또는 비난 이런 것이 아니라 그는 정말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이 순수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에 있어야 될 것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이스라엘에게는 이 3대 절기가 있죠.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제 이게 3대 절기인데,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이런 이 3대 절기 속에서 그들은 이 많은 순례의 길을 떠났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수의 부모도 이제 유월절이 돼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순례를 이제 간 거죠. 근데 당시에 이 순례길에는 이 굉장히 많은 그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강도와 도둑, 이런 도둑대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행단을 구성해서 이동했어요. 혼자 가거나 단순히 몇 명이 가면 굉장히 위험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행단을, 순례단을 구성해서 예루살렘 성에 가서 이제 유월절을 지키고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거죠. 예수께서 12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 그래서 3대 절기 속에서 이제 예수님도 거기에 부모와 함께 유월절을 지키러 가는 것이죠. 그래서 당연히 이제 이 예수의 부모는 당연히 그 순례단 속에 같이 있는 줄 알고 누군가와 같이 있겠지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날들을 마치고 이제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이 순례단 속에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같이 오겠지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하룻길을 이제 갑니다. 하룻길을 간 후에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대. 근데 만나지 못함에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결국에는 돌아가요. 예루살렘에 이 가는 여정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뭐 자식이 없어졌는데 그거 우리가 마다하고 가지 않겠어요? 그래서 사흘 후에 이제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아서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셨다. 12살에 예수께서 이 묻기도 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보통 지혜가 아닌 거죠. 그래서 말씀에 보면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듣는 자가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이 이사야 11장 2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 강림하시리니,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린 이 예수께는 지혜의 영과 총명의 영이 강림하신, 그래서 성령이 그 속에 강림하심으로 인해서 그 지혜와 대답이 놀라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보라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얼마나 걱정이 되겠어요. 아이가 없어졌는데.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더 놀라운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아버지의 집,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결국에는 내 아버지 집이라고 하는 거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육신적으로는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이지만 나는 나의 정체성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하나님의 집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자인 것을 그는 분명히 깨달았어요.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사명, 우리의 정체성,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필요하죠. 여기서 볼 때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이 부모에 대한 어떻게 보면 걱정하는 거에 대해서 그가 반항하거나 대드는 이런 또는 비난 이런 것이 아니라 그는 정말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이 순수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에 있어야 될 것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 아이는, 이 소년 예수는 당연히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에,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되는 것. 이것이 그에게 있어서는 너무 순수하고 너무 당연하게 여겨지는 이런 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부모가 놀라운 거죠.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아버지 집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정체성, 이 정체성에 대해서 알지 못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알아가는 이런 부분 속에서 이 부모처럼 우리가 그렇잖아요. 한 번에 이 예수를 다 알지 못해요. 지금 51절에 보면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었다 라는 이 말씀이 무엇이겠어요? 차곡차곡 쌓여서 예수를 알아가는 일이 있어서 우리가 차근차근 그리고 차곡차곡 쌓여서 그 예수를 아는 거예요. 물론 이제 시간이 저절로 흘러갔다고 해서 예수를 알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죠. 신앙생활을 오래 동안 하고 교회를 예배에 우리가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시간이 흐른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에 대해서 더 깊이 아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에 대해서 알아가는 가운데 마음에 간직하고 때로는 그 예수를 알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말씀을 읽기도 하고 그러는 가운데 성령의 깨달음을 우리 마음에 차곡차곡 간직해 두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내가 메모도 하고 받았던 감동을 내가 어디에 기록하기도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을 어쨌든 내가 마음에 간직하기 위해서 우리의 애씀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었다. 그냥 한번 듣고 흘려버리지 않고 마음에 두었다. 이것이 이제 쌓여서 아, 예수가 누구이시구나, 어떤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돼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시간만 흘려보내고 있지 않는가. 경륜은 많은데, 신앙의 경륜은 많은데 예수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여전히 그 기초에 머물고 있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직장 신우에서 공부를 같이 이제 그분들하고 해보면 사실은 그 신앙의 바닥, 신앙이 가장 기초적인 부분들도 예수가 누구인지 부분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는 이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시간만 흘려보내지 말고 그 예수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께 묻고 성령께 간구하고, 우리가 성령께 우리가 이 말씀을 읽다가 우리가 묻게 되면 성령의 지혜를 주세요. 예수께 지혜와 총명의 영이 임한 것처럼 오늘 우리 가운데도 우리가 성령께 간구하고 구하면 우리 가운데 지혜와 이 총명의 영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거예요. 예수는 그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그래서 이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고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이 지혜가 자라가야 돼요. 영적인 지혜가, 주님을 알아가는 지혜가 더욱더 우리가 자라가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부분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정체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 속에 이 지혜와 총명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간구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속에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 이 가운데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예수를 더 알아가는 영생이 결국 뭐겠어요? 그 지혜가 점점 더 자라가고 우리가 그 지혜가 깊어지는 것이죠. 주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게 영생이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이것은 이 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지식적인 어떤 머리에 막 쌓이는 이것이 아니라 그분과의 관계, 소통, 또 어떤 교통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이죠. 성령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아끼지 않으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지혜가 자라가는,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는, 주님을 더 알아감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기쁨을 늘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신앙의 경륜만 하나 둘 쌓이는, 그러나 예수님에 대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지혜는 여전히 바닥에 머물러 있는 그런 자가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우리의 지혜가 자라고 우리의 총명이 자라는 성령의 이런 지혜의 영과 총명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사 주님을 더 깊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우리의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이 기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